와, 여름방학이다.
드림클래스 친구들 여름방학 잘 즐기고 있나요?
드림페어에서 준비한 프로그램으로 올여름 무더위, 짜증 모두 부셔 부셔!
나에게 꼭 맞는 전공이 궁금하다고요? 온라인 전공 박람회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온라인 전공 박람회? 그게 뭔데요?
드림클래스 멘토쌤들이 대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53가지의 전공에 대해서 소개를 해준대요.
우와, 정말 재밌겠어요. 게다가 이런 전공 처음이야. 이색 융합학과까지 소개해준다고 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.
그리고 또 하나, 드클이라면 반드시 참여해야 되는 드림 페스티벌도 잊으면 안 돼요.
그럼요. 드림클래스 1년 활동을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축제인데 어떻게 잊을 수 있겠어요. 드림 페스티벌을 빛내줄 출연진들도 화제라던데요.
맞아요. 최현우 마술사님의 시선을 사로잡는 마술 공연은 물론 요즘 장안의 화제, 음원 차트 1위의 주인공 WSG 워너비 가야지의 멤버 흰 박혜원 가수님의 멋진 공연도 펼쳐진다고요.
우와, 음악이 있는 토크쇼로 박혜원 가수의 노래와 이야기 모두 들을 수 있다면서요. 두근두근 기대가 됩니다.
게다가 열심히만 하면 포인트, 기프티콘, 치킨, 베스킨라빈스, 심지어 블루투스 키보드까지 선물이 마구마구 쏟아진다는 사실!
우와, 한여름에 크리스마스가 따로 없네요. 잠깐, 근데 몇 시에 시작하죠?
드림페어는 매일 2시부터 시작합니다.
내 꿈을 찾아주고
에너지를 가득 충전해줄 2022 드림클래스 드림페어.
2022 드림클래스 드림페어 2시, 2시, 2시에 만나요.
드클의 친구들 많이 기대해주세요.
안녕!
안녕!